캠핑은 있는데 여기는 없나 봐.
키블럭, 금광석,
공동으로 남자가 설거지하더라고.
이런 데부터
얼음벽돌,
밥 해 먹고 하는 건 먹고 하는 거 괜찮겠어.
꽃긴 벚꽃잎,
가까워서.
진이천도 있어. 캠핑.
네더 금광석, 외계 잔디투,
오토캠, 그러니까 오토 캠핑.
혼자 옮겨.
마그마 블럭, 청금석 광석, 참나뭇잎, 에메랄드 광석, redstone 광석, 리퍼 머리, 다이아 블럭,
아니, 집에다 또 갖다 놔야지. 열차 들고 왔어. 보면서 있는 거야. 불
그때는 놀러 갈 때는 안 추웠지.
분홍색 다이아 광석, 얼음 고체덩어리, 크크크크 크, 자작자작 자작나뭇잎, 크크크크 교석, 용암 아 뜨거, 금원석, 제제제제 제작대, 다이아 광석,
배낭 영환이가 돈을 안 내는 고등이 하는 5시면 되는데 아니 또 그래서 깔고 다시 치웠다가 다시 누르면 되는 게 고마워.
맛있는 수박, 업그레이드 redstone 광석, 책장 redstone 센서, 텅 빈 벚꽃잎, 참나무 판자, 상자 합치면 더 큰 상자, 네더 석영 광석, 잔디블럭, 잔디
내가 5시 반에 저녁에 다 서로 피곤하지 뭐. 걔가 저 아침에 밥 한 숟갈씩만 해서 먹고 가면 되잖아. 고생이야 구경해야지.
가면 재밌겠지.
잔디 잔디블럭, 낀 참나무 잎, 통 통통 통통통통통통, 업그레이드 용암, 불탄 현무암, 쌓인 벽돌, 하루 눈이 쌓인 벽돌, 미나무 판자, 창문 창문 원목 창문, 아이스블럭, 참나무 판자, 고구마가 낀 그림 참나무 판자, 똑똑똑 누구세요?
하면은 뭐 외할아버지가 자고 나면 그 가마솥에 하나 펄 앞에라 그러면 일어나서 고모 그날 내가 전화해.
벽돌, 다이아 광석, 죄송합니다.
여기서 보기에면은
다시 할게요. 다이아 원석, 짙게 짙은 참나무 원목, 아무것도 안 보여. 어두운 벽돌, 외계 잔디 원, 점박이 얼음블럭, 뭐라고?
공기가 어디로 들어가.
근데 이것 때문에 그렇게 잘 되더라고.
바다블럭, 파동블럭, 밝은 벽돌 밝은 벽돌 밝은 벽돌, 딱하다 딱딱해 딱딱하다 딱딱해 딱딱한 벽돌, 가문비 나뭇잎, 마그마 블럭과 용암 블럭의 중간 블럭, 이게 바로 용암 스펀지 블럭, 약돌, 참나무 판자, 자작나무 원목,
지금 하나도 안 날리잖아. 바깥에.
12시.
꼭 낀 자작나뭇잎, 흑요석, 이끼 낀 석재벽돌, 해진 유리창, 업그레이드된 다이아 광석.
아니. 그게
예, 부자다. 그동안 마인크래프트 블록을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안녕.